제 매력이 넘치나요? 감사합니다. 좋댄다. 저 이뻐요? 사랑해, 내 친구. 칭찬해주면 그렇게 좋다고 지금. 감사해요. 저는 근데 솔직히 이쁜 거라기보다는 그냥 성격이 좋으니까 얼굴까지 괜찮아 보이는 거라고 생각해요. 이쁜가요? <laughs> 이쁘진 않고 그냥 하얘, 하얀 거에 조금 여, 이 남자분들 좀 하얀 거 좋아하시니까 그거에 살짝 메리트가 있는 거지. 당황스러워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절할까요? 고마워요. 저는 근데 뭔가 이쁘다기보다 그냥 매력 있게 생겼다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솔직히 이쁜 분들 세상에 너무 많아가지고 이쁘다는 저한테는 좀 안 어울리는 거라고 <laughs> 생각해. 나랑 맞지 않는 거. 부끄러움, 나 부끄러운 거. <laughs> 오글거리는 거. 근데 이쁜 척을 하려고 노력을 하죠. 그래도 이쁘게 보이고 싶긴 하니까. 저는 어릴 때부터 얼굴도 넙대대하고 막 이, 저, 전 지금 턱이 비대칭이거든요. 근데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엄청 받고 너무 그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많았어요. 뭔가 사진 찍으면은 진짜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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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나와요. 막 해골같이 나올 때도 있고, 막 어, 여기는 눌려있고 여기는, 여기는 이만큼 이러고 막 이래가지고 얼굴에 대한 컴플렉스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저도 이쁘다는 소리도 듣고 싶고 스스로도 아, 좀 내가 가꿔줘야겠다. 그리고 지금 나의 얼굴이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서라도 마음에 들 때까지 내가 좀 꾸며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게 헤어부터 메이크업, 옷 이런 거 다 신경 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런 걸 신경을 쓰면 사람들이 야, 너 되게 잘 꾸민다. 어, 너 매력 있다. 이러는 빈도수가 높아져요. 저도, 저도 처음에는 야, 너 예쁘다 이러면 아, 무슨 소리야. 그런 얘기 하지 마. 막 이랬거든요. 지금은 야, 너 예뻐 이러면 고마워. 그래요. 이게 진짜 제가 예뻐, 예쁜 걸 알아서 고맙다고 한 게 아니고 사람 눈은 다 다르잖아요. 이 사람 눈에는 내가 이뻐 보일 수도 있는 거고, 저 사람 눈에는 내가 못생겨 보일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그래도 이쁘게 봐줬다는 건 고마운 일인 거잖아. 그러니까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고맙다고 함으로써 그 사람이 이쁘다는 소리가 나한테 스며들 수가 있는 거지. 근데 야, 아니야, 그런 소리 하지 마. 그러면 그 이쁘다는 말을 튕겨내버린 거잖아요. 근데 말을 나한테 스며들게 하면 할수록 그 말이 나를 입어요. 그래서 나를 변하게 만드는 것 같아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래서 내가 좀 변하고 싶고 내가 바꾸고 싶은 게 있으면 난 그런 사람이 될 거야. 난 그렇게 생각해. 하고 계속 이렇게 되뇌어지잖아? 그럼 바뀐다? 난 좀 이뻐지고 싶어. 난 이뻐져야지. 난 이쁜 사람이야 하면 이뻐져. 왜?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거든. 근데 아, 난 못생겼어. 아, 난 진짜 별론 것 같아. 나 왜 이렇게 나 이, 이 지경이야? 이렇게 생각하면 그 말들이 내 얼굴에 묻는다니까? 그래서 얼굴에 그게 나와요. 표정에서부터 우울하고 짜증나고 내 스스로 못나게 생각하는 그게 얼굴에 나와. 그래서 인상 자체가 달라져. 나는 그래. 그래서 최대한 좋은 면을 봐주려고 하고 그 사람한테 최대한 칭찬을 많이 해주려고 하고 보이는 것 중에 가장 칭찬하는 거는 다 일단 얘기하고 시작해요. 그러면 또 친- 친해지는 것도 빨라지지. 그 사람도 그걸 한 번은 듣고 인정하게 되는 뭐 상황도 벌어지지. 그러니까 안 좋을 게 없어. 굳이 단점을 보고 내가 막 칭찬 굳이 내가 왜 해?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하나라도 더 칭찬해주고 하나라도 더 와, 너 괜찮다. 그래 버리면 그 사람도 그거를 입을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씩은 더 생기는 거거든요. 내가 그 기회를 주어, 주는 걸 수도 있는 거야. 난 되게 착한 사람 되는 거지. 그럼 나도 으쓱, 그 사람도 으쓱. 칭찬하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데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칭찬 요즘에 아끼지 않고 그냥 막 퍼부어요. 대신 없는 칭찬 말고 있는 거, 진짜 있는 거. 내가 그렇게 느끼는 것만. 갑자기 너무 진지해졌나? 죄송해요.